욥기 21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큰 도전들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욥에게 대하여 그 친구들은 네가 지은 잘못으로 인해서 네가 지금 징계를 받는 것이다 라는 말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의 지금 당한 이 상황들과 이 난처한 일들과 곤란과 가난은 결국 네가 살아온 그 삶의 결과로 네가 그 쓴잔을 먹는 것이다. 그러니까 네가 너희 죄를 빨리 돌이켜서 네가 지은 것들이 생각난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나오면 하나님께서 너의 상황들을 회복해 하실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욥이 그 말들의 반박을 계속하죠. 반박을 하니까 이제 욥을 악인이라 취급하고 심지어는 이제 죽어야 한다, 마땅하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심하게 이제 비난을 하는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욥이 이제 답변을 다시 또 합니다. 21장 한 5절 봅시다. 너희는 나를 보아라, 놀라라, 손으로 입을 가리우라. 너희들이 지금 말하고 있는 상황에서 나를 좀 더 봐봐라. 나의 모습이 지금 어떠하냐. 너희가 나를 지금 계속 책망할 만큼 내가 그런 상태냐. 내가 책망을 받았다든지 심판을 받았다면 이렇게 비참한 상황에서 너희가 더 나를 뭐라 할 수 있느냐. 지금 내 상황이 이렇게 비참한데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느냐, 이제 그런 의미죠. 6절에 보면 내가 추억하기만 하여도 답답하고 두려움이 내 몸을 잡는구나. 욥이 기억하고 있는, 추억하고 있는 그 상황들은 나름대로 믿음으로 살았고 나름대로 행복했고 나름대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삶 가운데 즐거움이 있었던 그런 삶을 기억한다라는 거죠. 하지만 지금 어떻다? 답답하고 불안하고 속상한 상황이다 라는 거죠. 7절에 어찌하여 악인이 살고 수를 누리고 세력이 강하냐. 속상하고 답답한 것들 가운데 특별히 어떠한 게 문제냐. 악인이 잘되고 장수하고 세력을 누린다. 그것이 더 답답하다. 나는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았는데 지금 이런 가운데 있고 악인이 더 잘되는 것이 더 답답하고 속상하다. 7절에 어찌하여 악인이 살고 수를 누리고 세력이 강하냐. 8절 씨가 그들의 앞에서 그들과 함께 굳게 서고 자손이 그들의 목전에서 그러하구나 했습니다. 자, 너희들의 말이 맞다면 그 악인들은 지금 다 망하고 이 세상에 없어야 되고, 너희들 말대로 됐다면 이 세상에 악인들이 잘 되는 것은 정말 수없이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악인들이 그렇게 많다면. 그런데 오히려 돈 많은 사람들이 더 악한 일들을 많이 하고 잘된 사람들이 보면 또 갑질도 하고 사람들을 괴롭히기도 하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것은 별로 찾아보기 힘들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 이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결국 너희들이 말하고 있는 인과응보하고는 멀지 않느냐, 이 얘기를 하는 거죠. 13절에 그날을 형통하게 지내다가 경각간에 음부에 내려가느니라. 14절 그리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우리가 주의 도리 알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나이다. 그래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고 답답한 게 없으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 다시 말해서 전능자를 의뢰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아멘.
근데 우리도 사실 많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따라가야 하는데 자기 생각과 자기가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지 않느냐라고 그런 길들을 선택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아멘.
근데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돈 많고 먹고 살기에 별 지장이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께 묻기보다 자기들의 생각대로 하는 결정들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이 그들의 삶에 간섭하는 것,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을 듣고 싶지 않아 한다는 거죠. 15절 전능자가 누구기에 우리가 섬기며 우리가 그에게 기도한들 무슨 이익을 얻으랴. 전능자가 누구냐? 하나님 도대체 뭐냐? 우리가 왜 그 하나님을 섬겨야 되냐? 왜 그에게 기도해야 되냐? 그렇게 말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갈수록 더 그럴 것 같아요. 더 사람들이 기도 안 하고 더 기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기도하지 않아도 먹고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거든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아도 사는데 무슨 지장이 있느냐? 그나마 교회 출석하는 것은 의무의 한 부분으로 와서 출석만 하고 도장만 찍고 가더라. 뭐가 없느냐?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생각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들을 원하지 않는다. 근데 예배를 와서 앉아 있습니다. 왜 앉아 있느냐? 그냥 출석하고 그냥 오지 않으면 눈치 보이고 그런 상황에 와서 자리만 지키는 거예요. 그런 상황으로 앉아 있는 것이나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제대로 못 나오는 사람이나 똑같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게 뭐 알면 할 거예요? 여러분들 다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정신을 차려야죠.
아멘.
16절에 그들의 목록이 그들의 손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와 판이 아니라 나에게서 멀구나. 이래서 여러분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나? 그러나 그들의 행복이 그들의 손 안에서 있지 아니하니 그들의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멀구나. 나에게서 멀다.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멀다. 욥은 지금 계속 무슨 얘기를 하냐면 그 악인들의 삶과 나는 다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악인들하고 내가 삶이 같다면 지금 내가 형통할 수도 있고 잘 될 수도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악인들이 잘 되는 걸 나는 수없이 보았다. 지금도 악인들은 형통하고 하나님 섬기지 않는다. 하지만 나는 하나님 섬기고 있고 하나님 알고 있고 하나님 믿고 있다. 그런데 나의 상황은 지금 어떻느냐? 지금 악인들의 상황과 멀다. 악인들이 오히려 잘 되고 나는 힘들지 않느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 악인들의 형통하는 것을 그들의 선행으로 간주할 수 없는 것처럼 이 선한 사람이 멸망되어지고 망해가는 일들을 선한 사람의 악행으로 보았어도 안 된다라는 거죠.
아멘.
근데 우리는 그렇게 너무 단정 짓는 겁니다. 너무 쉽게 판단해버리는 거죠. 그 사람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런 지금 심판을 받고 있다. 저 사람이 이렇게 착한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사람 축복을 받고 있는 것이다. 그걸 어떻게 하느냐?
아멘.
그 모든 주권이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
아멘.
이게 좀 어려워지는데요. 좀 더 우리가 해답으로 가까워져 가야 되는데 좀 더 보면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헷갈리는 거예요. 내가 충성하고 교회 열심히 하고 하나님 잘 믿는데 상황은 자꾸 어려워져요. 살아가는 생활은 점점 힘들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 죄 짓는 사람들이 더 잘 되고 죄 짓는 사람들이 돈도 더 많이 벌고 남 등치고 사기치고 그래가 잘 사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데 왜 이러느냐. 오히려 더 충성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다 보면 가진 것 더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하고 좀 돈 좀 모아가지고 좀 살려고 했는데 그 십일조 때가 또 드리고 재산 좀 모아서 저축 좀 해가려고 하는데 하나님 이거 하나님 내게 주신 것이죠. 이거 하나님께 또 드려야 하고 이게 점점 어떻게 됩니까? 점점 더 힘들어지는, 살기 힘들어지는 일들이 선한 사람들이 살기 힘들어지는 것이 더 많다는 거죠. 남은 똑같은 상황 가운데서 이걸 내가 악착같이 해가지고 어쨌든 내가 가져와야 되고 내가 뺏어야 되고 내가 그것을 취해야 뭐 수익이 좀 올라갈 것 같은데 때로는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해보고 양보해야 될 때가 있고 잘 안 되는 거죠.
근데 이 엘리바스나 소발이나 빌닷이나 이런 사람들은 생각이 어떻느냐? 네가 그렇게 선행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네가 하고 살고 있는 당한 이 상황이 너의 행위, 선행을 행하지 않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으로 인한 결과가 아니냐, 이렇게 단정 지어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따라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다 알 수 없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없다.
다 알 수 없는 거죠.
아멘.
특별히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 우리가 행한 모든 것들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게 된다라는 거죠.
아멘.
이 땅에서 내가 이 모든 문제들을 심판받지 않고 이 땅에서 모든 응보를 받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받게 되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산 모양들은 하나님 앞에서 결국 드러나게 됐다라는 거예요.
아멘.
근데 악인들은 어떻다? 그들의 악행이 지금 이 땅에서 다 보상이 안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심판을 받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18절에 그들이 바람 앞에 금불같이 폭풍에 불려가는 것 같이 되는 일이 몇 번이나 있었느냐, 계속 연장해서 말하는 거죠. 그 악인들이 바람 앞에 금불같이 사라지고 폭풍에 날려가는 겨같이 날아가 버리는 경우가 몇 번 있었느냐. 그 악인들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더라, 이 말이죠. 그 너희들이 말한 게 100% 맞는 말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19절 하나님이 그의 죄악을 쌓아 두쳤다가 그 자손에게 갚으신다 하거니와 그 몸에 갚으셔서 그를 깨닫게 하셔야 할 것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 악인들이 왜 지금 잘 되느냐, 왜 심판을 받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면 그때에는 심판을 안 받아도 그 다음 때에 심판받을 거고 그 자손들이 잘 안 되고 망하는 경우가 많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갚으실 것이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봤을 때 그의 자식들도 잘 되고 그의 자식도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 욥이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 말은 다 맞지 않다. 그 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20절에 자기의 멸망을 자기 눈으로 보게 하시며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하셔야 할 것이니라. 차라리 그들에게 그렇게 보이면 그들에게 그렇게 심판하시고 그들이 그렇게 징계를 받으면 정신을 차릴 거 아니냐. 그건 자기 생각이란 말이야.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하는 게 오히려 너희들이 말하고 있는 인과응보에 가깝지 않느냐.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게 반문하는 거예요. 여기 이 말 속에는 미묘한 반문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봐라, 너희들 말한 대로 다 심판받지 않고 너희들 말한 대로 다 인과응보가 없고 너희들 말한 대로 자식에게도 그렇게 저주가 있지 않지 않느냐. 그 얘기를 하는 거죠.
너희들이 말이 맞다면 지금 진노를 받아야 하고 지금 그들에게 말씀하셔서 그들이 깨닫게 하는 것이 옳지 않느냐. 결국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 기다리시고 내버려 두신다라는 거죠.
아멘.
왜 내버려 두십니까? 그들의 죄악으로 그들 머리 위에 쌓는 거죠. 하나님의 심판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악인의 형통을 우리가 부러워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걸 부러워하고 아이고 악인들이 형통하고 사기치는 사람들이 잘 된다. 그럼 그렇게 하든지. 그걸 형통하다고 해서 부러워할 필요가 뭐 있습니까?
아멘.
21절 그의 달수가 지나면 자기 집에 대하여 무슨 관계가 있겠느냐. 22절 그러나 하나님은 높은 자를 심판하시나니 누가 능히 하나님께 지식을 가르치겠느냐 하십니다. 자, 22절에서 심판에 대한 얘기를 욥이 하는 거예요. 다른 걸 가만히 놔두시는데 높은 자는 심판하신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높은 자를 심판하신다는 말 속에는 또한 이런 의미가 숨어 있어요. 나는 하나님의 지식에 도달할 수 없다. 하나님께 지식을 가르치겠느냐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나는 하나님의 지식에 도달할 수 없다. 하나님의 그 깊으신 뜻을 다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아멘.
그래서 욥이 이 친구들에게 너희 말이 틀렸다라고 반박하면서 인과응보는 아니다라고 하고 있지만 나는 다 알지 못한다. 왜? 하나님의 지식에 도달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깊으신 뜻에 내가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욥이 훨씬 하나님 앞에 겸손한 거죠. 자기 생각이 맞다, 자기 주장이 맞다라고 다 하지 않고 결국 나는 다 알 수 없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신다라고 맡겨드리는 거죠.
아멘.
그래서 우리도 또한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지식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오묘하신 섭리와 하나님의 그 측량할 수 없는 지식의 부유함을 인정해야 되지, 자꾸 자기 머리로 다 이해되어지고 자기 머리로 다 알고 다 계산하고 이 정도인데 하나님 이렇게 하시는데 이렇게 하셔야 하는데 왜 이렇게 하지 않느냐? 결국 뭐요? 자기가 다 판단하고 결정하고 생각하고 자기가 원하는 뜻대로 되지 않으면 결국 나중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 원망하는 거야. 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이 있어요. 그런 모양들을 가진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안 되면 하나님 원망하는 거예요. 자기가 바라는 대로 안 돼도 하나님 원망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다 해서 이렇게 되지 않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 원망하는 거예요. 어떻게 합니까? 그 끝을 어떻게 알아요? 내가 끝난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인생은. 역사는 내가 끝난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아멘.
근데 이 짧은 인생이, 이 짧은 인생 속에서 모든 걸 이루려고 하고 이 모든 것들에 매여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하나님 원망하는 거예요. 이 어리석은 지식 안에, 어리석은 시간 속에 갇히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23절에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며 평강하며 안일하고, 24절 그 그릇에는 젖이 가득하며 그 골수는 윤택하였고, 25절 어떤 사람은 죽도록 마음이 고통하고 복을 맛보지 못하였거늘, 26절 이 둘이 일반으로 어디에? 흙 속에 눕고 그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구나 했습니다. 그리고 이 말 속에는 또한 뭐가 숨어 있는 거예요? 결국은 이 땅에서 좀 잘 살고 좀 가난하게 산다, 그 차이일 뿐이지 이게 뭐 대단하냐. 결국 그들의 끝은 흙 속에 들어가고 구더기가 그 위에 덮이는데, 그들이 이 땅에서 조금 잘 살았다, 좀 잘 먹었다, 그게 뭐 중요하냐. 그 잠시 지나가는 활과 같은 인생이다 얘기하는.
아멘.
그런데 너희는 왜 거기에 얽매이느냐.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29절 한번 봅시다. 너희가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막 알지 못하느냐? 29절 이 말씀은 이제 쉽게 말하면 길 가는 사람 보고 물어봐라. 길 가는 사람 잡아놓고 물어봐라. 부자가 악한 자가 잘 사느냐, 의로운 자가 잘 사느냐 한번 물어봐라. 악하고 남 등쳐먹고 남에게 사기치고 뺏는 사람이 잘 살지요. 그 뭐 부자, 뭐 경제 원리고 뭐 그런 거 다 볼 필요 없어요. 제가 학교 다닐 때도 점심시간에 도시락 반찬을 싸가지고 오면 반찬 맛있게 막 엄마가 이렇게 소세지하고 뭐 이렇게 넣고 튀김 넣고 뭐 계란하고 이렇게 하면 잘 싸온 사람이 다 뺏기는 거예요. 잘 싸운 사람이. 안 싸운 사람이 뺏어 먹는 겁니다. 반찬 안 싸오고 젓가락만 들고 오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반찬 안 싸오고 젓가락만 들고 왔는데 뺏길 게 뭐 있어요. 다 뺏어 먹으면 되지. 그걸 단편적으로 뭐 어렵다 악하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지만 제가 쉽게 설명하는 거예요. 뺏는 사람이 유리한 거지 나눠주는 사람이 유리한 게 아니다. 그게 세상의 원리라고. 세상의 원리라고. 그게 진리고 그렇게 살아라는 말이 아니고, 그게 길 가는 사람들 잡아놓고 물어봐라. 돈 많이 벌고 부자가 되고 잘 사는 게 어떠한 원리면 잘 살고 부자가 되느냐. 대부분 다는 아니라는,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 남들을 어떻게든 남들 걸 뺏어야 되고, 어떻게 합법적이든 불법적이든 합법적으로 남의 걸 취하는 게 경제죠. 예. 불법적으로 뺏는 게 약탈이죠. 어쨌거나 그렇게 한 사람들이 잘 사는 거지.
사람들이 길 가는 사람들 다 붙잡고 물어봐라. 다 그렇지 않느냐. 그러니까 너희의 논리는 틀렸다. 그런데 더 중요한 문제가 있다. 더 중요한 문제가 30절에 악인은 남기어서 멸망의 날을 기다리움이 되고 멸망의 날을 맞으려 끌려나감이 된다 하느니라. 악인은 결국 멸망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31절 누가 능히 그의 행위를 면박하며 누가 능히 그의 소유를 보응하리라마는. 그래서 그 악인들이 악한 짓을 해가지고 돈을 얻고 부자가 되고 잘 살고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그 행위들을 한다 하자. 그 누가 그걸 갚을 거냐? 누가 찾아가서 그들을 죽이거나 뭐 빼앗거나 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갚을 수 없다.
아멘.
32절 그를 무덤으로 메어가고 사람이 그 무덤을 지키리라. 하지만 결국은 그는 우리가 하지 않아도 무덤으로 끌려가게 돼 있다. 33절 그는 골짜기의 흙덩이를 달게 여기고 그 앞선 자가 무수함같이 모든 사람이 그 뒤를 쫓으리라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에요. 33절이. 그는 누굽니까? 악인이죠. 악인. 악인은 골짜기의 흙덩이를 달게 여기리니 흙속이 달다. 결국 가지 말라 해도 흙 속으로 가게 돼 있다. 예. 꿀벌이 단맛을 찾아서 찾아가듯이 이 악인들도 결국은 흙 속으로 들어가게 돼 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그보다 앞서 갔으며, 보세요. 그 부자로 살고 악인으로서 남의 걸 취하고 돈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는 사람들이 결국은 흙으로 돌아갈 건데 그 앞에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갔다. 이 33절 말씀이요, 참 깊이가 있는 거예요. 결국 그 앞에 있는 사람들도 그 사람처럼 그렇게 갔었다. 그렇게 갔는데도 이 악한 자도 이 부자도 그 길을 쫓아갔다. 갔으며 모든 사람이 그의 뒤를 뭐한다? 줄지었다. 따라간다, 따라간다. 그게 틀렸고 그게 의로운 길이 아니고 그게 하나님 영광 받는 길이 아닌 줄 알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부유함을 쫓아서 악한 길을 따라서 자기 배를 불리는 것을 위해서 인생을 살고 있다. 길을 지나는 사람들 붙잡고 물어봐라. 그렇지 않는가? 다 돈 버는 게 중요하고 먹고 사는 게 중요하고 배부르게 먹는 게 중요하고 좋은 집에 좋은 옷 입고 좋은 삶을 누리는 것이 좋다라고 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것을 위해 쫓아가고 있다. 그의 앞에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갔고 그도 그렇게 갈 것이고 그 뒤에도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따른다.
그것이 악한 길인 줄 알고 그것이 헛된 길인 줄 알지만 그들은 그런 헛된 길을 선택하게 돼 있다. 그게 인생의 모양이다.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참 이 목회를 하면서요, 답답하고 속상한 건, 어떤 사람이 제가 이 설교를 하는 걸 보고 저 목사님 왜 저렇게 속상해하노? 왜 저렇게 가슴 아파하노? 그런 얘기를 했다는. 그래 속상하죠. 가슴 아프죠. 왜? 성도들이 그 삶을 안 바꾸거든요. 특별히 뭐에 안 바꾸냐? 재물에 대하여, 명예에 대하여, 돈 버는 것에 대해서 생각들을 바꾸지 않는 거예요. 그냥 교회만 출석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거, 그게 다가 아니라 여전히 생각들이 뭐냐? 재물에 매이고 돈에 매이고 이 땅에 잘 되는 것에 매여가지고 하나님 뜻을 위해서 쫓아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뜻을 위해 쫓아가지 않으니까 뭘 쫓아가냐? 세상 사람들이 쫓아갔던 그 길을 따라서, 악인이 갔던 그 길을 따라서 달려가더라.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어제 제가 이 간증 찬양하시는 그 테너, 세계적인 테너 가수라고 하는 교수님 그 간증하는 걸 들었는데, 그 양반이 참 믿음이 있고 생각의 깊이가 참 깊은 것 같아요. 무슨 얘기를 하냐면, 자기가 미국 토론토의 예배 가운데 가서 집회하기로 한 것과 지금 스페인의 세계적인 지휘자와 오케스트라와 함께 공연하기로 한 이 일들이 겹쳐가지고 고민하고 있는데, 아내를 통해서 어쨌든 가겠다라고, 미국 토론토로 가겠다고 비행기를 타고 출발했는데, 저는 그렇게 될 줄 알았어요. 출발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스페인의 이 상황들을 바꾸셔서 이 시간이 delay 되고 이 사람이 그 토론토 집회를 마치고도 여기에 주연으로 캐스팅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셨죠. 사람들은 주연으로 캐스팅돼서 하게 되었습니다 하니까 박수를 치고 할렐루야 막 이렇게 찬양을 했습니다. 근데 그 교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들이 박수를 쳐야 될 것은 내가 거기에 주연으로 캐스팅됐을 때 박수 칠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믿음의 길을 선택해서 토론토로 출발했을 때 박수를 쳤어야 된다.
왜 그러느냐? 내가 여기 주인으로 캐스팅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이 곳 가운데 쓰고 계셨기 때문에 내가 이 찬양을 하든 내가 여기서 주인으로 서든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고, 나는 하나님 앞에 하겠다고 한 것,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나의 삶을 살겠다고 약속되어진 길을 가겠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아멘.
항상 그 다음에 뭐가 될 것인지, 그래서 내가 여기 선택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뭔가 보상을 해주시겠지. 그걸 보상해 주시면 그게 간증이 되고, 보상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구나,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하셨구나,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그럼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을 돌아보십시오. 우리나라의 수많은 목회자들, 신부들, 주를 위해 충성한 사람들, 6.25 때 강원도에 있는 어떤 모 교회는 예수님 부인하지 않겠다고 해서 공산당이 쏜 총에 다 맞아서 자식들까지 다 거기에 몰살하고 다 죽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무슨 영광입니까? 그 자녀들이 뭐가 부유합니까? 거기서 막 그냥 땅에 들어가 버렸는데 끝나버렸는데. 카타콤, 콜로세움에 사자의 밥으로 불타서 사라진 그리스도인들, 우리가 그들을 바라보고 우리도 그런 믿음을 본받기 원합니다. 본받기 원하기는요, 뭘 본받기 원해요? 지금 이 부자가 간 길을, 이 악인들이 간 길을 본받으려고 어떻게 하면 잘 살까? 지금 그 생각하고 있죠. 누가 지금 그런 생각합니까? 3.1 운동하면서 33인이 도장을 찍고 거기서 옥중 고통을 당하고, 안중근 의사가 나라 독립을 위해서 하다가 죽고, 주기철 목사가 신사참배를 반대하다가 결국 순교하고, 그런 것이 옳고 믿음의 길이고 정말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실제 삶은 어떻느냐. 우리의 가치관이 이미 기울어져 있는데 그 기울어진 데 위에다가 은혜를 더하십시오, 말씀을 더하십시오, 깨닫겠습니다 하고 있으니까 이 집이 어떻게 세워져 가냐. 맨날 말씀을 들어도 집이 기울어져 있어요. 더 들으면 들을수록 집이 점점 더 기울어져 가요. 우리의 가치관은 믿음의 선택보다 결과를 중요시하고 하나님 원하신 길을 선택하는 것보다 나의 부유함을 찾다 보니까 결국 우리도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를 바 없는 그냥 이 땅의 사람이더라는 거죠. 똑같이 세상 사람들하고 살면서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나는 교회 다닌다, 나는 예수 믿는다, 니도 교회 와라. 누가 오겠냐, 누가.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손해보려고 하지 않고 양보하려고 하지 않고 희생하려 하지 않고 자기 삶을 내어주려 하지 않고 여전히 세상에서도 자기 위치를 지켜야 되고 자기 유익을 구해야 되고 뒤따라가는 길하는 거예요. 뒤따라가는 길. 우리는 뭘 따라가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라가야 되고. 오늘 이 말씀을 들은 대로 자기 삶을 조명하고 새롭게 도전되어지고 바꾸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